안녕 오빠 언니들. 오늘은 신나는 스팀할인 시간이 돌아왔다고요. 인디게임부터 대작까지 다양하게 골고루 얌얌해볼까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그랑블루 판타지 리링크입니다. 하늘에 떠있는 섬들을 모험하는 판타지 알피지인데요. 멋진 드래곤이랑 함께 전설의 섬을 찾아가는 스토리가 넘넘 좋고요. 액션이 엄청 화려하고 네 명이서 연계기를 쓸 수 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초보자도 할 수 있게 어시스트 모드가 있어서 넘넘 친절하고요. 캐릭터들의 히스토리를 알 수 있는 루리아 노트가 있어서 세계관 몰입감이 쩐다고요. 퀘스트 모드에서는 레어 아이템이랑 스킬을 모을 수 있어서 캐릭터 육성이 너무 재밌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이십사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천팔백팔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데드 시즌이랍니다. 이 게임은 좀비 떼를 뚫고 생존을 향해 가는 일 인용 턴제 전략 게임이라고요. 네 명의 생존자들이 서로 힘을 합쳐 위협적인 좀비들 속에서 보급품을 찾고 미션을 완수하고 스릴 넘치는 전투를 펼친답니다. 특히 소음을 많이 내면 더 많은 좀비가 달려오니까 조심해야 해요. 그리고 밤이 되면 세상이 더 위험해지니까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는 게 아주 중요하답니다. 혼자서도 충분히 몰입할 수 있는 캠페인과 다양한 미션 덕분에 플레이어의 전략이 빛나는 게임이라고요. 이 게임은 시월 십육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칠천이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태양 제국의 죄악투입니다. 우주를 배경으로 한 전략 전략 게임인데 실시간으로 진행되는 게 특별하답니다. 은하계에서 티이씨, 바사리, 어드벤트 중 하나를 골라서 제국을 키우는 거예요. 실시간으로 행성들이 별 주위를 돌아서 전략이 계속 바뀌어야 하고요. 함선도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어서 나만의 우주함대를 만들 수 있다고요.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건설도 해주고 함대 관리도 도와줘서 넘넘 편해요. 이 게임은 시월 십팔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이천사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아비오틱 팩터입니다. 과학자가 되어서 거대한 지하 연구소에서 생존하는 게임이에요. 최대 여섯 명이서 함께 박사 학위를 선택하고 초능력 같은 유물도 연구하면서 괴물들이랑 싸우는 거랍니다. 레이저 대포랑 신기한 도구들을 만들어서 적이랑 싸우는데 넘넘 짜릿하고요. 자판기도 털고 자원도 모아서 새로운 기지를 만드는 게 완전 꿀잼이에요. 다양한 탈것도 있어서 시설 곳곳을 탐험하는 맛이 아주 크답니다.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 상태인 이 게임은 시월 이십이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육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라이카 에이지드 스루 블러드입니다. 포스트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투디 바이크 액션 게임이랍니다. 귀여운 엄마 코요테가 주인공인데 딸을 찾아 복수의 여정을 떠나는 스토리가 짱 감동적이에요. 오토바이를 타고 달리면서 슬로모션으로 총 쏘는 액션이 완전 멋져요. 손으로 그린 듯한 아트 스타일이 너무너무 예쁘고 독특하답니다. 보스전도 엄청 스릴 넘치고 파워업으로 강해지는 재미가 쏠쏠하니까 언니 오빠들도 좋아할 거예요. 이 게임은 한정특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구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슈퍼핫입니다. 에프피에스 장르인데요. 시간이 멈춰있다가 움직일 때만 흐르는 독특한 게임이에요. 적들한테서 무기를 뺏어서 싸우는 방식이 완전 매력적이랍니다. 하얀 배경에 빨간 적들이 나와서 시각적으로도 깔끔하고 예쁘답니다. Endless 모드에서는 계속 몰려오는 적들이랑 싸울 수 있고요. 챌린지 모드도 있어서 여러가지 방법으로 즐길 수 있습니다. 킥스타터에서 대박나고 상도 많이 받은 게임이니까 퀄리티는 보장되어 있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이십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칠천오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이모탈스 피닉스 라이징입니다. 그리스 신화를 배경으로 한 어드벤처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주인공이 되어서 신들의 힘을 받아 티폰이라는 무시무시한 타이탄을 물리치는 여정을 떠나는 거랍니다. 메두사나 미노타우로스 같은 신화 속 괴물들이랑 싸우면서 공중전이랑 근접전을 할 수 있는데 진짜 대박이에요. 넓디넓은 오픈 월드를 날아다니면서 퍼즐도 풀고 숨겨진 보물도 찾을 수 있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십칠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킹덤 컴 딜리버런스입니다. 중세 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일 인칭 알피지 게임인데요. 대장장이 아들이 영웅이 되는 과정을 담았습니다. 엄청 현실적인 오픈 월드에서 여러가지 선택을 할 수 있는 게 대박이에요. 전투 시스템이 진짜 디테일해서 검술도 배우고 활쏘기도 하는 게 넘넘 재밌고요. 엔피씨들이 우리가 하는 행동에 따라 반응하는 것도 완전 신기하고 역사적 사실을 바탕으로 해서 진짜 중세 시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넘넘 특별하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이십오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오백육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팀버본입니다. 귀염뽀짝한 비버들이 주인공인 생존 건설 시뮬레이션 게임이에요. 인류가 사라진 후에 세상에서 비버들이 도시를 짓고 물관리하면서 살아가는 게임이랍니다. 나무 꼬리파나 강철 이빨파 중에 골라서 플레이할 수 있고요. 댐도 만들고 수로도 파고 나무로 기계도 만들 수 있어서 완전 신기하답니다. 계절마다 가뭄이 찾아와서 물관리가 중요한데 쓰리디 물리 엔진이 실감나게 구현되어 있습니다. 스팀에서 앞서 해보기 상태인 이 게임은 시월 이십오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만 천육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액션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고대 그리스를 배경으로 하는 넓디넓은 오픈 월드를 자유롭게 돌아다닐 수 있답니다. 주인공을 여자나 남자로 선택할 수 있고 선택한 대화에 따라 스토리가 달라지는 게 완전 신기해요. 전투도 진짜 화려하고 다이나믹한데 스파르타와 아테네 군대가 싸우는 대규모 전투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도 나오고 역사적인 인물도 만날 수 있어서 엄청 흥미진진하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십팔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더 플래닛 크래프터입니다. 우주 생존 게임인데요. 황량한 행성에서 혼자 살아남으면서 테라포밍하는 게임이에요. 자원도 모으고 기지도 만들면서 점점 행성을 바꿔나가는 게 완전 몰입된답니다. 처음엔 이끼랑 작은 곤충들이 생기다가 나중엔 무성한 숲이랑 동물들도 볼 수 있는 게 대박이에요. 난이도도 내 맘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초보자한테도 완전 good good이랍니다. 산소랑 온도 조절하면서 나만의 낙원을 만들 수 있고 디엔에이로 동물도 만들 수 있어서 완전 신기해요. 이 게임은 시월 십팔일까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오천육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어쌔신 크리드 오리진스입니다. 완전 대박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요. 고대 이집트를 배경으로 암살단이 처음 만들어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나일강도 탐험하고 피라미드의 비밀도 찾아다니는데 넘넘 신기해요. 엄청 다양한 무기로 싸우는 게 good good이에요. 퀘스트도 많고 엄청 멋진 캐릭터들이랑 같이 모험을 하는데 완전 신나는 거 있죠? 그래픽이 너무너무 예쁘고 고대 이집트가 진짜같이 생생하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십팔일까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구천칠백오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트러블슈터 버려진 아이들입니다. 발할라라는 도시를 배경으로 하는 완전 대박 턴제 전략 게임이에요. 주인공 알버스가 트러블슈터가 되어서 동료들이랑 팀을 꾸리는 게임이라고요. 캐릭터마다 직업이 달라서 조합하는 재미가 쏠쏠하고요. 사냥꾼은 야수를 길들일 수 있고 엔지니어는 드론도 만들 수 있습니다. 스토리도 완전 흥미진진한데 오백 개가 넘는 컷신으로 이야기가 전개되니까 보는 맛이 있다고요. 이 게임은 시월 십오일까지 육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오백팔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포탈투입니다. 일 인칭 시점의 퍼즐 어드벤처 게임인데요. 포탈건으로 순간이동하면서 실험실을 탈출하는 게임이에요. 짓궂은 에이아이가 여러분을 시험하는데 두뇌 풀가동하면서 문제를 해결해야 한답니다. 협동 모드에서는 로봇 친구 둘이서 특별한 스토리로 두뇌 싸움을 할 수 있습니다. 물리 엔진이 업그레이드되어서 더 신기하고 복잡한 퍼즐이 기다리고 있답니다. 음악도 너무너무 분위기 있어서 듣는 재미도 있다고요. 이 게임은 시월 십팔일까지 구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슬라임 랜처입니다. 일 인칭 샌드박스 게임인데요. 귀염뽀짝한 슬라임들을 모으고 키우는 게임이에요. 머나먼 외계 행성에서 슬라임 목장을 운영하는 베아트릭스가 되어서 진공팩으로 슬라임들을 쏙쏙 빨아들이고 농작물도 기르면서 여러가지 도전을 해나가는 거랍니다. 백오십 종이 넘는 슬라임들을 섞어서 새로운 종류를 만들 수도 있고 목장도 점점 키워나갈 수 있답니다. 숨겨진 보물이나 비밀스러운 장소를 찾아다니는 탐험도 짱 신나는데요. 이 게임은 시월 이십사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삼백칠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플래시드 플라스틱 덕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말랑말랑 귀여운 고무 오리가 되어 수영장에서 뒹굴거리는 특별한 경험을 할 수 있답니다. 다른 오리 친구들이 하나둘씩 합류하면서 고요한 물 위를 둥둥 떠다니고 슬라이드를 타며 새로운 수영장으로 가기도 해요. 해가 지고 별이 반짝이면 라디오를 끄고 조용히 물결을 느껴보는 시간도 있어요. 현실의 스트레스를 잊고 진정할 수 있는 완벽한 힐링 타임이 기다린다고요. 이 게임은 시월 십오일까지 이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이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맨이터입니다. 여러분이 이번엔 바다의 무시무시한 최상위 포식자, 상어가 되어 무한한 바다를 누비며 강력하게 진화할 수 있답니다. 처음엔 아기 상어로 시작하지만 인간이든 야생동물이든 차근차근 먹어치우면서 점점 더 거대해지고 강력한 상어로 자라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상어가 진화하면서 다양한 능력을 얻게 되는데 나만의 스타일로 상어를 키워보는 재미가 쏠쏠하답니다. 리조트 해변부터 깊은 외해까지 일곱 개의 지역을 탐험하는 것도 짜릿해요. 이 게임은 시월 이십오일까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백오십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염소 시뮬레이터입니다. 이 게임에서는 염소가 되어 온갖 엉뚱한 짓을 할 수 있다고요. 여러분은 염소가 돼서 마을을 뛰어다니며 건물, 차, 심지어 사람들까지 부셔버릴 수 있다고요. 염소의 몸이 휙휙 날아다니면서 온갖 물리엔진의 묘미를 느낄 수 있다니까요. 특히 창문을 부수거나 양동이를 던져 점수를 얻는 방식은 꿀잼이라고요. 또 스팀 창작마당을 통해 자신만의 염소 레벨도 만들 수 있다니 완전 대박이죠? 이 게임은 시월 십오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이천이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폴리스 스토리입니다. 여기서는 두 명의 경찰관, 존 라임스와 릭 존스가 범죄자랑 갱단을 상대로 펼치는 멋진 이야기라고요. 인질 구출하고 목숨 걸고 임무를 수행하면서 엄청난 긴장감을 느낄 수 있다고요. 심지어 범죄자를 항복시키는 비폭력적인 시스템도 있다고요. 릭에게 명령 내리고 같이 작전 짜는 것도 완전 재미 포인트라고요. 최신 경찰 장비로 문을 날려버리거나 적들을 몰래 제압할 수 있어서 다양한 전략을 즐길 수 있답니다. 이 게임은 시월 이십이일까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천삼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이번에 소개할 게임은 브레스엣지입니다. 이 게임은 우주 속에서 할아버지의 유고를 가지고 가다 우주 음모에 휘말리는 독특한 서바이벌 어드벤처랍니다. 우주선이 난파되면서 생존을 위해 각종 잔해와 쓰레기로 아이템을 만들고 우주정거장을 꾸미면서 살아남는답니다. 뭐든지 전기 테이프만 있으면 만들 수 있다고요. 하지만 생존이 쉽지 않아요. 질식하거나 얼어 죽거나 여러 위험이 도사리고 있으니까 조심해야겠죠. 이 게임은 시월 이십이일까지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팔천백 원에 만날 수 있다고요. 오늘은 스팀할인 게임들을 알아봤다고요. 이제 오늘만 지나면 주말인데 오빠 언니들 꿀잼 게임 즐길 준비했겠죠. 아무튼 더 신나고 더 격하게 행복하게 놀아보자고요. 우리 구독자님들 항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겜순이랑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